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최고차의 계수가 4이고 서로 다른 세 극값을 갖는 4차 함수 fx. 서로 다른 세 극값, 극값 자체가 서로 다르다 그랬어요. 극소값 두 개가 같은 값을 갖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서로 다른 세 극값, 극대값하고 같을 리는 없고, 그죠? 자, 그렇게 fx가 있고 gx가 있는데 hx는 이렇게 돼 있네요. 어떤 점을 기준으로 해서 기울기가 4인 직선이고 그것보다 클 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이에요. 자, 직선의 특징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x축과 만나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됐죠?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이게 더 앞쪽에서 만나네요. 그쵸? 기울기가 음수인 거. 그래서 기울기가 음수인 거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됐다 이거죠. 그 다음 이건 2분의 1에서 만나니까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인죠. 그죠? 마이너스 2분의 1인 점에서 기울기가 양수인 거 이렇게 된 거죠. 아하. 어쨌든 기울기가 양수인 거니까 제가 이렇게 쓸게요. 어렵네요. 이렇게. 어쨌든 이런 직선과 이런 직선이 있다. 근데 예를 들어서 A 값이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A 값이 여기 있다라면 이제 이런 직선이 되고 끊겨서 여기서 이렇게 불연속이 되면서 A 값이 여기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고 이 점에서부터 이렇게 가고, 그죠? A 값이 여기 있었다면 이렇게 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고 A 값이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그 다음에 끊겨서 이렇게 뭐 그렇게 되네요. A 값에 따라서 일단 그래요. 그죠? 자, 세 함수 FGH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어요. 이 조건들을 이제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됐어요. GX의 절대값이 FX와 같대요. 자, 일단은 이 말을 가지고서 여러분들 이런 걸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GX의 절대값이 FX와 같다는 얘기는 잘은 모르겠지만 어떤 거 절대값이었으니까 이쪽 부분은 항상 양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가 되냐면 fx란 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 그러면 4차 함수가 이렇게 그래프가 되는데 x축 위쪽에 있다는 뜻이죠. 기껏해야 x축에 접하거나, 그죠? 근데 극대값, 세 극값이 서로 다르다 그랬으니까 접하는 점은 하나만 있을 거다라는 거죠. 기껏해야. 그래서 일단 fx의 모양이 지금 이렇게 될 거다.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이런 모양인데 이게 전부 어디 있다? x축보다 위쪽에 이렇게 있다. 그래야 된다. fx라는 것은. 근데 fx가 양수값인데 gx의 절대값하고 fx가 같다 그랬으니까 사실은 gx라는 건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fx하고 직접 같든지, 그러니까 이가 fx 이런 부분이 전부 그냥 gx가 되든 fx, gx가 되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fx가 되든지 이게 이제 어딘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돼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과 대칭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그죠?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대칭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gx라는 것은 이 fx에서 고르든 이 마이너스 fx에서 고르든, 그죠? Gx는 fx가 되든 또는 마이너스 fx가 되든 그렇게 된다, 그죠? 만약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골랐다가 이렇게 갔다가 또 이쪽을 골랐다가 뭐 그렇게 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그렇다. 그죠? 자, 두 번째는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는 뭐냐면 이런 거죠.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가는데 플러스의 우극한이죠. 그죠? 일단 우극한인데, 자, t분의 g의 x 플러스 t 마이너스 gx. 자, 쉽게 이야기하면 이건 그냥 어쨌든 t가 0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사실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g'(x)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g'(x인데 이거 t 값이 얼마? 우극한이기 때문에 이것은 오른쪽에서 갈 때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란 거죠. 그죠? 근데 이 g의 미분계수가 이건 대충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직관적으로 이런 문제를 접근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이것은 g에서의 미분계수가 항상 양수다 이런 이야기죠. 절대값의 f'(x니까 f의 미분계수와 같은데 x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은데 절대값으로 같아야 돼요. 양수값만 가능하다. 양수값만. 자, 만약에 이렇게 됐어요. 이제 여기서 그래프를 생각할 때 이 점을 생각하면은 f가 이 점이면은 이 점은 f에서의 미분계수는 얼마예요? 이렇게 음수잖아요. 그렇죠? 그럼 절대값이 오면 양수로 돼야 되니까 사실은 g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 이게 g가 돼야 돼요. 기울기가 음수인 미분계수가 음수인 것들은 전부 절대값이었으니까 양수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g에서의 미분계수는 분명히 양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은 f의 미분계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대충 해서 g는 이렇게 나올 거다. 이렇게. 자, 여기 끝점은 얼마인지 아직 모르겠고 경계점은 모르겠고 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 부분 음수잖아요. 음수. 음수는 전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 G에서의 오른쪽에서의 미분계수는 전부, 그죠? 양수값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G가 만약에 이쪽 그래프를 갖게 된다면 미분계수가 음수가 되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연결되냐면은 경계점에서는 오른쪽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포함되고 이쪽은 포함되고 이쪽이 포함되고 이건 포함 안 되고 이건 포함 안 되고, 그죠? 오른쪽에서 이거 아니니까 이거 포함 안 되고 이걸 하나씩 따져보면은, 그죠? 따져보면은 G라는 그래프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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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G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점의 좌표를 알파1, 이 점의 좌표를 알파 2, 이 점의 좌표를 알파 3 그러면은 g라는 함수는 일단은 g는 이건 내가 가운데다 이해하기 편하게 표현한 거니까, 자, g는 일단 어떻게 했어요? Gx는 일단은 불연속점이 3개예요. 자, 나 조건은 뭐냐면 g와 h를 곱한 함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 그죠? 자, g와 gx와 곱하기 hx 하게 되면 이건 이게 연속이 된다고 했어요. 연속. 그런데 아까 본 것처럼 어떻게 되냐면 hx라는 것도 직선 두 개가 연결이 되는데 이것도 불연속점이 있어요. 자, 이것도 불연속점이 적어도 두 개는 있을 것 같아요. 많으면 두 개까지 돼요. 골치 아프죠, 그렇죠? 자, 보세요. 만약에 A 값이 여기였다라고 하면은 이게 A 값이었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린다고? 이렇게 그린다고요. 아래쪽 부분에서는 이만큼, 이건, 그죠? 위쪽 부분에서는 지금 뭐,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분명히 불연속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분의 3이란다. A에서 불연속이고, 여기서 또 불연속이고, 불연속이 두 개가, 불연속은 한 개네요. 그죠? 딱 이 점에서 A가 갈려지면, 이 점에서 A로 갈려지면은 불연속은 없는데, 어쨌든 불연속 여기가 한 개가 있다, 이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런 거죠. 문제는 이렇게 두 개를 곱한 것은 전체적으로 연속이 돼야 돼요. 이거 불연속점이 세 개나 되고, 이것도 불연속점이 한 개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죠? 연속이 돼야 돼요. 만약에 이게 불연속점이 연계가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연결됐다 하더라도 그 함수고 이 불연속점 3개인 거고 곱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불연속점 3개가 그대로 고스란히 남겠죠. 아, 그러면 여기 불연속점의 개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를 0으로 갖다 놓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극소점, 이 극소점이 같게 되거나 이 극소점이 더 아래로 내려서 같게 되거나, 그죠? 그러니까 이 불연속점의 개수를 줄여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전체가 연속이 되도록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개수를 줄여야 돼요. 근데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두 개까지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두 개로 줄여서 생각을 해보겠다, 이런 거죠. 자, 어떻게 될 건가 하면 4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가 0이 됐어요. 여기가 지금 뭐가 되냐면 x축이 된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점이 하나 있는 거고 이 점이 하나 있는 거고. 자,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대충으로 이제 그래프를 하나 그려놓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잘 그릴 수 있는데, 자, 계속 그래프를 그리기가, 자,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자, 근데 이제 3차 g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증가하는 거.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증가하는 거. Gx의 그래프는 항상 증가하는 그래프만 그려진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그죠? 여기는 포함되고 여기는 포함되지 않았고. 포함되지 않았고. 자, 이렇게 되는 거나 또는 어떤 게 가능하냐면은 또는 이런 게 가능한 거죠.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는데 이번엔 여기 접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그죠? 자, 이 점 지나고 점 지나고 이 점 지나고. 자, 이렇게 그래프가 될 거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증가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될 것이고, 그죠? 증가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gx가 될 것이고, 증가하는 부분인 이 부분이 되고, 여기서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부분이니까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 자, 문제는 이제 이렇게 됐어요. 이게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는 어차피 이게 알파1인데 이게 알파2고 알파3잖아요. 그렇죠? 이 두 개 부분에서 gx는 불연속이기 때문에 h를 곱해가지고 연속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h를 곱해서 연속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돼야 된다? 일단은 여기 0이 되는 점 있잖아요. 마이너스 2분의 3이나 2분의 1이나, 그쵸? 0이 되는 게 하나, 이 점이나 이 점 중에서 둘 중에 하나는 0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2분의 3이 되는 거나 2분의 1이 되거나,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거나 해서 0으로, 이 값이 0으로 가게 되면은 이 부분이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의 값이 다른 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같은 값으로 0으로 가겠죠. 그렇죠? 그럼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여기 g의 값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그죠? 여기 h의 값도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면 가능하죠. 그죠? 아, 그래서 그런 값을 찾는 거예요. A를 여기다 뒀을 경우는 이 절대값하고 이 절대값 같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기울기가, 그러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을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이게 기울기가 4인 거니까 더 빨리 올라가고 이게 천천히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 이쯤 돼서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요. 자, 제가 기울기를 정확하게 그려놓은 건 아니지만 보면은 이쯤에서 이렇게 딱 잡아서 보게 되면은 이 길이 오고 이 길이 오고 같게 되는 점이 있다면은, 그럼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집니까? 이쪽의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F가 hx가 여기까지 가서 그 다음에 여기 아래는 빼고 지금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점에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면은 곱해질 때 자, 똑같은 값이 절대값이 다 같고 부호가 다른 값이 곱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값이 얼마인지를 찾는 건데 이 값은 이거고 이 값의 절대값이 같으니까 마이너스 붙인 거. 그죠? 그래서 어떻게 찾아요? 4x 플러스 2라는 거 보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라는 거 보고 부호가 다르고 같은 값을 찾는 거예요. 그 위치를. 2x 빼니까 2x 나왔고 3인데 얼마 됐죠? 마이너스 x 플러스 3인데 이항시키니까 1 나왔나요? 예. 그죠? 플러스 3에서 1을 뺐으니까. 그러므로 뭐가 되냐면 x값이 2분의 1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여기가 2분의 1이 될 때, 2분의 1이 될 때 여기 위에 값은 얼마냐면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게 되면 얼마 나오죠? 2 플러스 2에서 4 나와요. 여기다가 2분의 1을 집어넣게 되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이건 마이너스 4가 나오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 값은 gx 값은 이제 어떻게 하나는 여기 이 값이 이제 a가 되는 거죠. A의 위치가 여기가 되어야지, a의 위치가 여기가 되어야지 하나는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0이 되게끔 하고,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0이 되게끔 하고 2분의 1에서 두 값을 곱했을 때 연속이 되도록 연결될 수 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여기가 이제 만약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여기가 얼마? 2분의 1이 되거나 또는 반대로 이렇게 되는 경우라면 여기가 얼마 나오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고 당연히 이 값이 2분의 1이 되는 거죠. x좌표 값이. 그죠? 자, 이 두 가지 경우가 이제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이야기한 것은 g의 영의 값이 3분의 40이었어요. 자, 이런 그래프였다면 0이 어디 있어요? 0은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가 0이 있을 거다 이거죠. 0일 때 g값이 음수네요. 이것과 이것 사이에 0일 때 g값은 양수죠. 그쵸? 그러니까 이 경우는 g의 0의 값이 얼마? 3분의 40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아닌 거예요. 이 경우는 0일 때 값이 얼마? 3분의 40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f라는 식은 어떤 식이 된 거냐면은 f라는 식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극점이 되고 2분의 1일 때 극점이 되고 이 값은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죠? 이 값을 여기 x좌표 값을 알파라고 넣을게요. 그래서 알파 구하면 되죠. 그래서 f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f'x라는 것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최고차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였기 때문에 최고차의, 그러니까 f'을 하게 되면 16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16에 x 플러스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 자, 2분의 1에서 극점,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극점, 플러스 2분의 1에서 극점, 그 다음에 알파에서 극점.
이랬는데, 자, 전개하게 되면 얼마 나오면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전개하게 되면은 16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6알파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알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fx를 구할 수 있겠죠. 그렇죠? Fx라는 것은 적분하면 부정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부정적분하게 되면 4로 나니까 4x의 4제곱 나올 거고 3으로 나눠서 마이너스 3분의 16알파의 x의 세제곱이고 2로 나눠서 마이너스 2x의 제곱이고, 그죠? 플러스 4알파 x가 나올 거고 플러스 적분상수 c인데 사실 보세요. 여기 0일 때 값이잖아요. 그죠? G의 0이고 F의 0이고 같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 F의 0도 이게 G의 0과 F의 0이 같아서 이 값이 얼마? 3분의 40이라고요. 그럼 여기에 이제 C 대신에 3분의 40을 쓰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알 수 있는 거 알파 값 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알파 값은 알파를 대입시키면 0 나와야 돼요. 그죠? F의 알파를 계산하게 되면은 여기다 알파 대입시키게 되면 4알파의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알파 16 알파의 4제곱, 그죠? 마이너스 2 알파 제곱 플러스 4 알파 제곱 플러스 3분의 40 이퀄 0이 됩니다. 이건 계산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2 알파의 4제곱 마이너스 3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0 이퀄 0이 되는데 인수분해가 돼서 2 알파 제곱 플러스 5 2 알파 제곱 알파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제곱 마이너스 4 이퀄 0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알파 제곱은 4가 될 거고 알파는 2분의 1보다 더 큰 쪽이니까 알파는 2가 되겠죠. 그렇죠? 알파가 2가 됩니다. Fx가 구해진 거죠. 그죠? 자, 공간이 좁으니까 조금만 좀 확장해서 보겠습니다. 정신없네. 자, 알파 값이 2가 나왔으니까 fx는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Fx는 4x의 4제곱 알파 값이었으니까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32의 x의 세제곱, 그죠? 마이너스 2x의 제곱이고 플러스 8의 x가 됐고 플러스 3분의 40이 됐네요.
자, 여기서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G1과 H3의 곱이니까 G의 1이라는 것은 생각해 보세요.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1은 어디 있어요? 2분의 1보다 큰 쪽이죠. 그죠? 1은 여기 있는 거고 1일 때 G의 값이라는 것은 이 값이잖아요. 그것은 F 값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F의 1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F의 1을 계산하게 되면은 1 대입 계산하니까 4 마이너스 3분의 32 마이너스 2 플러스 8 플러스 3분의 40이 됐어요. 자, 마이너스 못 꺼내놓고 4에서 1 빼고 10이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3분의 8이 있죠. 그렇죠? 자, 일단 G의 1은 이렇게 되고 H의 3이라는 것은 H라는 것은 자, 공간은 또 자, H란 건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A 값이 2니까 그죠? 여기 A 값이 2니까 3이란 건 여기다, 그죠? 3일 때 값이란 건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예요. 여기다 3 대입시 계산하는 거죠. 그죠? 자, 다시 화면을 H의 3은 그래서 여기다 3 대입시켜 계산하니까 얼마냐면 마이너스 2 곱하기 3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G의 1 곱하기 H의 3이라는 것은 G의 1은 이런 거. 자, 어쨌든 이걸 여기 두 개 곱하는 거예요. 그죠? 곱하면 저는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전개해서 곱하니까 90에다가 플러스 3, 8은 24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114가 됐습니다. 사실 뭐 이거 계산하는 거는 그대로 하면 되는데, 그죠? 계산하는 건 그대로 하면 되는데 문제의 조건에 맞는 이런 함수의 그래프를 찾아내는 거 아시겠습니까? 문제의 조건을 해석해서 이런 함수의 그래프를 찾아내는 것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이 문제가 gx 곱하기 hx가 연속이 된다는 조건이 있었는데 하나의 값을, 이 값을 0으로 가져가게 되면 당연히 연속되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대칭인 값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도 대칭인 값으로 나타나서 절대값이 같아지면은, 그죠? 같아지면은 연속이 되는 방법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찾아내지 못하면 어려운 문제죠, 당연히. 알겠습니까? 자, 반드시 복습해 두시기 바랍니다.